할렐루야! 사랑하는 평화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구역예배 주제는 승리의 입성입니다. 매년 유월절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출애굽을 기념하고 유월절 축제를 갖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의 오랜 희망을 자극하는 소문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메시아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첫째로 환호하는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를 환영하기 위해 군중들이 옷을 바닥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그런데 이렇게 환영하던 사람들이 단 며칠 만에 자기들이 찬양하던 이를 붙잡아 처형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님도 이 떠들썩한 행진에 대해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예수는 예루살렘 도성에 이르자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군중이 열렬히 호산나 하던 그 입술로 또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맹렬히 외칠 수 있음을 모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예수를 환영하고 영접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경제적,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군중은 돌변하고 맙니다. 나 역시 주를 찬송하고 감사하지만 때로 주를 외면하거나 원망하지는 않습니까? 둘째는 경계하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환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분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그들에게 누가복음 19장 40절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고 탄식하셨습니다. 어떤 바리새인들은 보라, 온 세상이 저를 쫓는도다 라고 놀라서 외쳤습니다. 이들 눈에는 마치 왕이 나타나 자기 왕좌를 내놓으라고 시위하는 것처럼 비쳤을 것입니다. 지도자들 저편에는 위험이 둘러 있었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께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종려주일에 뭔가 승리자의 입성 같은 냄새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입성은 로마가 경계해야 할 종류와는 거리가 멀었고 예루살렘의 군중들이 기대한 것과도 달랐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왕은 어떤 종류의 왕이란 말입니까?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왕으로 경배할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와 복음 전파의 사역이 막힘없이 진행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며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도록 성령을 부어주소서. 기도합니다.